자, 그럼 이제 우리 시상하부에 이어서 뇌하수체 전엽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들 우선 이름들을 알아두셔야 돼요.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이름들 확인해 보세요. 갑상선 자극 호르몬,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난포 자극 호르몬, 황체 형성 호르몬. 뭐가 이렇게 다 붙어 있어요? 자극이 붙어 있죠. 이렇게 자극 호르몬들은 다 어디서 분비되냐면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뭔가 직접적인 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간접 호르몬들이라 보시면 돼요. 간접. 그러니까 뭔가를 자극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생각하면 돼요. 갑상선 자극 호르몬은 말 그대로 갑상선을 자극하는 호르몬. 네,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은 당연히 부신피질을 자극하는 호르몬. 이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되죠. 그러니까 뭔가를 자극하는 호르몬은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된다. 이 정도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호르몬들. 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호르몬들, 뭔가를 자극하는 게 아니라 뭔가 직접적인 작용을 하는 호르몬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우리 뭐 프린트에 보니까 유즙을 생성해서 분비를 촉진하는 호르몬이 있죠. 여러분 아마 영양학 시간에도 공부하실 건데요. 유즙의 생성, 분비를 촉진하는 호르몬이다. 그럼 뭐냐면 프로락틴이에요. 프로락틴. 자, 유즙 분비하고 관련해서 호르몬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건 프로락틴입니다. 그래서 유즙의 생성, 분비를 촉진하는 거 프로락틴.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성장 호르몬이 있어요. 그럼 성장 호르몬은 말 그대로 성장에 관여하는 호르몬이죠. 그래서 이거는 세포의 크기와 수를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단백질 합성, 지방분해 이런 걸 촉진하고요. 혈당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단백질, 그러니까 여러분 한창 크려면 단백질 합성을 해야 되겠죠. 여러 가지 물질, 우리 그 성장에 필요한 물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요. 반대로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요. 혈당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이 성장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성장 호르몬은 성장기 때만 막 분비된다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여러분 몸에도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근데 그 성장기 때보다는 좀 적게 분비가 되겠죠. 그래서 성장기 때 많이 분비되다가 나이가 들수록 분비되는 양이 점점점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나중에 노인이 되면 거의 분비가 안 되거든요. 그러면 근육이 유지가 안 돼요. 지금 우리 몸에는요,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 우리 몸에 있는 근육을 유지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성장 호르몬의 분비가 점점 줄어들면 여러분 몸에 있는 근육도 어떻게 돼요? 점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도 많이 분비되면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항진증과 이거는 저하증이 있어요. 여러분, 이 항진증, 저하증은 되게 알기가 되게 쉬워요. 항진증, 저하증. 자, 그래서 성장 호르몬은 말 그대로 성장에 관여하는 호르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단백질 합성, 지방분해, 혈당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장기 때 가장 많이 분비되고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점 양이 줄어드는 겁니다. 분비되는 양이 줄어들어요. 근데 항진증과 저하증은 되게 간단해요. 여러분, 한창 클 때 항진 너무 과하게 분비됐어요. 너무 많이 컸겠죠? 거인증. 너무 적게 분비됐어요. 여러분, 한창 클 때 성장 호르몬이 거의 분비가 안 되면 키가 거의 크질 않겠죠? 난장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항진증과 저하증은 몰라도 금방 알 수 있잖아요. 너무 많이 컸다? 거인증. 너무 작다? 소인증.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특이한 경우가 있어요. 어른이요. 어른. 어른한테도 과하게 분비되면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도 몸에도 분비되고 있긴 한데 너무 과하게 분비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 수 있냐면 벌써 성인들은 성장판이 다 닫혔어요. 그래서 더 이상 클 데가 없죠. 그래서 어디가 크냐? 말단이 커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손가락이요. 손가락 말단이 커져가지고요. 손가락이 이렇게 뭉퉁하게 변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의 턱이 자라요. 턱이 자라서 이렇게 뭉퉁하게 돼버려요. 이렇게 말단이 비대해지는 말단 비대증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말단 비대증. 자, 그래서 말단 비대증은 어른한테서 나타날 수 있는 성장 호르몬의 항진증 명칭입니다. 근데 솔직히 거인증하고 소인증은 기억하기 쉽잖아요. 많이 크면 거인증, 너무 적게 분비되면 소인증. 이건 쉬운데 어른이요. 어른은 클 데가 없어서 어디가 큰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말단이 커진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거, 나머지는 뭔가 자극하는 호르몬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프로락틴 성장 호르몬이 분비된다. 그래서 분비된 호르몬들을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한 가지 더 기억할 거 있었죠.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된 호르몬이 분비되려면